혼자 걷는 길은 힘들고 외로워도 함께 가는 길은 즐겁고 힘이 납니다. 초보 신앙인들의 손을 마주잡고 안내해주는 시간, 내일은 나도 신자. 네, 이 시간은 새신자로 거듭나기 위해서 준비 중인 예비신자들을 직접 만나서 어떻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들어보고요. 또 예비신자들의 궁금증도 눈높이에 맞게 알기 쉽게 풀어드립니다. 예비신자들의 길잡이가 되어주실 두암동 본당 요한 크리소스토모 신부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김계홍 신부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애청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온에어, 유튜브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통해서 들어와 주세요. 요즘 신부님 운전하다 걷다 보면요. 담벼락에 장미꽃이 활짝 폈습니다.
예, 예, 우리 본당 정문 옆에도 은행나무가 있는데 그 은행나무를 감싸고 아주 장미 덩쿨이 아름답게 지금 피어 있고 또 도로상에도 가끔 보면 횡단보도 옆에 가로등을 또 감싸고 있는 장미 덩쿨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셨어요? 네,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 예.
신부님은 어떤 꽃 제일 좋아하세요?
아, 저는 물론 <laughs> 이제 지금 장미철이라 장미의 화려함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튤립 좋아합니다.
네. 튤립이요.
예.
왜요?
<laughs> 뭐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튤립 모양 자체가 왕관 모양 좀 비슷하잖아요. 근데 뭐 왕을 좋아하는 건 아니고 시간이 좀 오래 지나더라도 그 튤립은 꽃의 형상을 어느 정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네.
확 펴지는 게 아니고.
그러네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좀 긴장을 늦추지 않는 삶의 모습인 것 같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면을 좀 좋아합니다.
꽃에서도 이렇게 깊은 뜻을 발견할 수가 있군요.
<laughs>
이래저래 바쁜 금요일 오후지만요. 이렇게 길가에 핀 장미꽃도 또 들꽃도 마음에 담아보는 여유 가져보시면서 또 잠깐의 멈춤의 시간 가져보시면서 저희 방송에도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빵툭으로 윤철 베드로님도 인사해 주셨네요. 김계홍 신부님 기다렸습니다 하셨고요. 또 문자로 4015님도 잠깐 듣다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출첵합니다 라고 인사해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5005번 문자 통해서 참여할 수 있고요. 또 스마트폰 앱 CPBC 빵 통해서 무료로 빵툭 참여 가능합니다. 예비신자들의 궁금증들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편수민 PD가 오늘은 어떤 본당의 예비신자를 만나봤는지 지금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예비자 교육을 받으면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은 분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임성식 선교사님인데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교리를 받을 때 나태했을 때 항상 그 옆에서 주지시켜 주시고 많은 충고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 교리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일 미사도 이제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다니는 이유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만나볼 예비신자는 신안 석문본당의 예비신자분이신데요. 어떤 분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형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안 석문본당 예비신자 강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천주교 신자가 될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혼인성사를 받았는데 성당을 계속 다녀야겠다는 생각은 있었지만 직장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한동안 잊고 지내다가 작년 저희 딸이 큰 병으로 인하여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 모두는 성당에 다니는데 나만큼 믿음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같아서 딸이 조금이라도 켜야 되면 성당에 다녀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어느 정도 완쾌가 되어 성당에 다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그러셨군요. 혼인 성사를 하셨다면 아내분께서는 원래 그 천주교 신자하셨나 봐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떻게 따님은 건강은 좀 많이 회복을 하셨을까요?
네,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그것이 어려운 병인데 다행히 주님의 은총을 받아서 많이 회복된 것 같습니다.
아유, 그렇게 신자가 되기 위해 예비 신자 교리 교육을 받고 계시는데 교육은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건가요?
지금 작년 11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아, 그동안 좀 중단이 됐죠. 중단이 됐다가 이제 미사 재개 후에 다시 시작된 걸로 아는데 언제부터 다시 시작이 됐을까요?
우리가 5월 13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못하는 동안 함께하는 교재를 읽어보고 성경 복음 말씀도 많이 읽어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코로나가 또 지금 잠잠했는데 이태원에서 또 집단 감염이 다시 발생돼서 더 옛날로 돌아가지 않은 우려도 있지만 지금 현재는 우리가 지금 6분이 지금 교리를 받고 있는데 자리에서 서로 방역 기초를 지키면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예비 신자의 한 사람으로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예비 신자 수업이 다시 재개가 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네. 반가웠습니다. 그런데 한두 달 동안 교리를 못해가지고 저도 그것 때문에 제가 혼자 성당에 한번 교회는 못 들어가니까 지금 밖에서 성호경을 기르면서 성모 마리아님도 만나보고 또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좀 부족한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잠깐 전해 듣기로는 우리 형제님께서 열성적으로 교리 수업을 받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수업 받기 전에 미리 예습을 열심히 한 후에 수업에 임하시는 걸로 들었습니다.
예, 과찬입니다. 우리 지금 함께 예비 신자 5분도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데 저를 이렇게 말씀하셔서 좀 송구스럽습니다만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공부도 예습과 복습이 있듯이 먼저 주님의 뜻에 가까이 다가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배우고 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유튜브 영상에 나와 있는 성경 말씀과 매일 미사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쯤이면 세례명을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법도 합니다.
예, 예. 제가 그동안 코로나 영향으로 해서 성경책을 좀 봤거든요. 그런데 그 성경책에 아브라함에 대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 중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서로의 믿음이라고 생각하면서 또한 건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존경의 의미와 믿음의 의미가 상통하다고 생각해서 세례명을 지었습니다.
따님을 생각하시는 부정이 깊으신 것 같아요. 또 천주교에 입문하신 계기도 따님과 가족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아버지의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우리 형제님께 이제 가장 어울리는 세례명을 적절하게 선택하시지 않았나 싶고요. <laughs> 세례 시기 혹시 예정되어 있나요?
감사합니다. 네, 5월 30일 날 3시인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세례를 받으신다면 예비신자가 아닌 새신자로 새롭게 탄생하시는 건데요. 혹시 앞으로 어떻게 신앙생활 이어가고 싶으십니까?
네, 세월이 빠르기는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장생활 하는데 34년이 됐는데 내년이면 직장생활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제가 나와 가정에만 기대어 살아온 것을 이제는 서로 나누면서 사는 삶, 더불어 사는 삶, 봉사하는 삶으로 낮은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이제 세례도 곧 받으실 거고 이제 새롭게 신앙생활 하시면서 제2의 인생을 아름답게 잘 꾸며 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손잡고 함께 성당에 다니고 싶은 분이 계실까요?
네, 있습니다. 우리 집사람 이름은 윤형주 헬레나를 쓰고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가끔 농담적으로 그렇습니다. 당신하고 언제쯤 손잡고 성당 가는 게 올까요? 하고 물어보고 나거든요. 나는 이제야 이제 교리를 받으면서 서로 같이 미사를 다니는 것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 집사람 같습니다. 앞으로 가족 모두와 함께 성당에 다니고 싶습니다.
열심히 또 교리 교육 마치셔서 세례를 받게 되시면 윤형주, 헬레나, 강광원, 아브라함 멋진 새 이름도 가지시고 멋지게 성가정을 이루어서 생활하실 것 같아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미사 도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평화 인사를 나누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형제님께서 평화를 빌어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어떤 분이 계실까요?
저희 가장 사랑하는 땅에게 평화를 빕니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항상 볼 때마다 안쓰럽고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는 건강해서 자기 하고 싶은 일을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으로 가톨릭 신앙적 궁금증이 있으셨다면 지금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다른 교회하고 비교해서 죄송합니다만 개신교에서는 그 설교한 도중에 구마 예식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당에서는 구마 예식이 없는지 궁금합니다. 예, 천주교에는 정식 구마 학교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입니까? 김경웅 신부님, 제 궁금증을 풀어주세요. 신안석문본당 화이팅입니다.
네, 내일은 나도 신자, 오늘은 신안석문본당의 강광원 형제를 만나봤습니다. 신안 석문본당 비금도에 있죠. 예비신자 형제님의 사진과 본당의 사진 그 모습들을 화면으로도 볼 수 있었는데 어떠셨어요, 신부님?
예, 우리가 보통 신안군의 천사 섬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 1004개 가량의 섬들 중에 말씀하신 것처럼 비금도라는 섬하고 도초도라는 두 개 섬을 이제 관할하는 본당이 지금 석문 본당이죠. 우리 103위 순교 성인 중에 현 성문 가롤로 성인의 이름을 따서 석문 본당이라고 이제 명명을 했는데요. 하여튼 어려운 여건 속에서 10여 년 전에 본당을 완공을 하고 아름다운 섬에서 지금 신자들이 신앙생활 즐겁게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모습들 볼 수도 있었습니다. 페이스북 댓글로 김홍구님도 함께 하시네요. 평화를 빕니다. 남기셨고요. 또 파비올라님, 베드로님도 빵톡으로 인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들 방송 중에 빵톡으로 또 유료 문자 샵 5005번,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댓글로 많이 전해주시고요. 그럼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궁금증을 풀어볼게요. 지난 3월 6일 양산동 분당 편에서 한 자매님이 구마의식을 하는 사제가 실제로 있는지 그 궁금증 주신 기억이 납니다. 이번에는요, 성당에서 구마 예식이 있는지 관련 질문 주셨네요.
예.
어떨까요, 신부님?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마라는 뜻은 이제 한자말로 내쫓을 구자에다가 마귀 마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내쫓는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오늘 질문하신 형제님이 개신교에서 설교하는 도중에 구마 예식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설교 중에 하느님의 힘으로 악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라는 청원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천주교든 개신교든 그리스도 교회에서 구마 예식을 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주신 권한으로 마귀를 쫓아낸다거나 또 신자들을 마귀의 지배력에서 구해내는 것이 목적일 것입니다. 이제 개신교하고는 달리 우리 천주교에서는 하느님께서 베푸시는 은총이 신앙인의 탄생과 성장, 또 치유와 결합, 그리고 일정한 사명을 수행하는 원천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7가지의 표징들을 사용을 하는데요.
네.
그 표징들을 우리가 성사라고 부릅니다. 이제 이 7가지 성사들 이외에도 신자들의 신앙생활을 알맞게 준비시키고 또 보호해주는 예식도 함께 거행을 하는데요. 이 예식을 이제 7가지 성사를 모방했다라고 해서 준성사라고 부릅니다.
준성사요.
예, 이 준성사 중에 하나가 오늘 질문하신 구마 예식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신약 성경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지만 말씀으로 물리치셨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들, 마귀 들린 많은 이들을 말씀으로 쫓아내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제자들에게 주셨고, 제자들은 그 권한으로 역시 예수님처럼 많은 마귀들을 쫓아냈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교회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그 마귀를 쫓아내는 권한이 오늘날 교회의 사제들에게도 그대로 계승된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일정한 예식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말씀으로 구마 예식을 바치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이제 우리 천주교에서 이루어지는 구마 예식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클 대자를 써서 대구마 예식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하나는 이제 작을 소자를 써서 소구마 기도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네.
대구마 예식은 다른 말로는 장엄 구마 예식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제 이 장엄 구마 예식이 보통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이제 구마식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예식이요.
네, 보통 생각하는. 근데 이것은 사실은 교회법에 따라서 교구장 주교로부터 허가를 받은 특정 사제만이 신중하게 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구마 예식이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 이 판단을 내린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겠네요.
누구에게 마귀가 들렸다 안 들렸다 이거 판단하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 장엄 구마 예식은 우리가 일상생활 안에서 그렇게 쉽게 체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두 번째 소구마기도, 이것은 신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굳건해져서 악의 세력으로부터 해방되고 또 악의 세력에 대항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 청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엄 구마 예식과는 달리 사제가 이 소구마 기도를 바치는 경우는 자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주로 이제 세례성사 예식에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소구마 기도는 우리가 자주 체험할 수 있었다니 신부님 언제 그런지 좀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이제 그동안 그냥 흘려버리셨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현재 우리 천주교회가 거행하고 있는 세례성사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비신자 교리교육 기간을 적어도 6개월간 가지도록 규정하고 있는 한국 천주교 사목 지침에 따라서 6개월 동안에 단계별로 세례성사 예식을 나누어서 거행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걸 이제 단계별 입교 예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예비신자 교리교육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정한 날에 세례성사 예식을 한꺼번에 간략하게 거행하는 예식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간략한 입교 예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네.
우선 이제 단계별 입교 예식이 진행되는 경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단계별 입교 예식에서 첫 번째 이루어지는 예식이 뭐냐 하면 예비신자로 받아들이는 예식을 합니다.
네, 네.
바로 이 예식에서 이제 사제가 예비신자로 받아들일 후보자들의 얼굴에다가 가볍게 입김을 분다든지 아니면 후보자들을 향해서 오른손을 들고 기도를 바칩니다.
아, 기억이 나요.
예, 그게 바로 구마 기도입니다.
네.
사실은.
네.
그 기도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 주님의 입김으로 악령들을 쫓아내소서. 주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악령들에게 물러가라 명령하소서. 이 기도문을 그때 사제가 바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소구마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교 예식 그 지침에 따르면 예비 신자로서 교리교육을 받는 동안에도 틈틈이 말씀 전례를 거행을 하면서 예비 신자들의 머리 위에 사제가 팔을 펴들고 구마 기도를 바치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는 의도는 하느님 나라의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마귀와 또 여러 가지 미신을 끊어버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예비 신자들에게 일깨워주기 위한 것이죠.
네.
그래서 입교 예식서에서는 이럴 때 바칠 수 있는 구마 기도문이 다양하게 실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략한 입교 예식을 거행하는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그때는 이제 말씀 전례를 마치고 사제가 예비 신자들에게 예비 신자 성유라고 하는 기름을 바릅니다.
네.
그 기름을 바르기 직전에 역시 구마 기도를 바칩니다.
아.
그때 이제 사제가 바치는 기도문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시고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보호하시며 삶의 여정에서 끊임없이 지켜주소서. 이런 이제 기도문을 사제가 그때 바치게 되는 거죠.
네. 이때 신부님이 작게 기도를 하시거나 아니면 마음속으로 하시니까 저희가 몰랐던 걸 수도 있겠습니다. 또 강광원 형제님이 천주교에는 정식 구마학교가 있다는 말을 들었고 그게 사실인지도 물어오셨는데요. 신부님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부탁드려요.
그러게요. 저도 처음 듣는 얘기인데 어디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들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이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답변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교회 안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봉사자들을 뽑아 세우는 관례를 먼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교회 안에서 거행되는 7가지 성사 중에서 그리스도의 사제 직무를 수행하는 봉사자를 뽑아 세우는 성사가 다 아시는 것처럼 성품 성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품 성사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의 성품을 단계별로 수여하는 성사이죠. 그 이제 세 가지 성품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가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주신 목자의 권위를 계승하면서 그리스도의 대사제 직무를 수행하는 성품인 주교품이 있는 것이고요.
네. 네.
이제 두 번째 품이 그 주교로부터 사제 직무를 위임을 받아서 주교의 협력자로 주교와 함께 사제단을 구성을 해서 활동하는 성품인 신부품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성품이 미사 전례와 성사를 거행하는 주교와 신부를 보좌하면서 봉사하는 성품이죠. 그걸 이제 부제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품 성사에는 세 가지, 주교품, 신부품, 부제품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런데 예전에는 이 세 가지 성품을 단계별로 수여하기 전에 네 가지의 직무를 또 단계적으로 수행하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지 않지만 그 네 가지 직무를 들여다보면 사제가 미사전례를 준비하는 제2실에서 봉사할 수 있는 직무라고 해서 문지기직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네.
네.
문지기직이요.
그 다음에 이제 미사전례에서 말씀을 봉독할 수 있는 직무다라고 해서 독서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구마 기도를 할 수 있는 구마 기도서를 받는 구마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미사 전례에서 사제를 도와서 복사를 하는 시종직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네.
이 네 가지 직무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현재는 독서직과 시종직은 신학교에서 사제 양성 과정에서 신학생들에게 때에 맞춰서 지금도 수여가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문지기직과 구마직 수여는 1973년경에 이미 폐지가 됐습니다.
폐지된 거군요.
예. 그래서 사실은 구마직을 수행할 봉사자를 양성한다라고 들으셨다는 교황청 구마 학교가 실제 운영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 능력으로 확인하는 데는 이제 한계가 있는 것이고요.
음,
또 뭐 이렇게 떠도는 정보를 들어보면 2014년에 뭐 교황청에서 국제 구마 사제 협회라는 단체를 인준을 했고 그 협회에 소속된 사제들도 뭐 200여 명 가량이 된다라는 얘기들도 들었는데요.
네.
그거 역시 교회가 공식적으로 공개하는 정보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드리는 데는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그건 또 떠도는 이야기이니까요.
<laughs>
자, 관련해서 추가 질문을 하나 더 보면요. 영화 검은 사제들 영화 기억나시죠?
예, 예.
이 영화 내용 중에 구마 예식에 꼭 필요한 동물로 돼지가 등장합니다. 이 성경 구절 중에서 예수님께서 가라 하고 말씀하시자 마귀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라는 이 말씀의 내용을 모티브로 삼아서 만들어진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네.
신부님, 이 구절도 조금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쉽게도 저는 그 검은 사제들이라는 영화를 보지 않아서, 예, 영화에서 이제 어떤 경위로 돼지가 등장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답변 드리기가 어렵겠습니다만은, 이제 마태오 복음서에 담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돼지가 등장을 했다면 그 성경 내용의 의미에 관해서는 약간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안 보셨군요. 네. 음.
사실 돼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감성으로는 재물, 다산의 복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맞아요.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돼지 저금통 끼고 살았잖아요. 또 돼지 꿈을 꾸게 되면 왠지 행복한 일이 일어나는 기대도 있는 것이고.
네.
그런데 이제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돼지는 부정한 동물이고 이방인의 상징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구약성경 신명기에 따르면 이런 귀절이 있어요. 돼지는 구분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너희는 이런 짐승의 고기를 먹어서도 안 되고 그 주검에 몸이 닿아서도 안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본래 그러니까 돼지는 그 체온 조절, 땀샘이 요 코하고 항문 쪽에만 있다 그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배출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체온 조절을 위해서 돼지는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그럽니다.
음.
그리고 잡식성이라 더더군다나 사람이 먹는 곡식류를 잘 먹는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실은 사막이나 광야, 물이 귀한 곳에서는 특히 유목민들에게 있어서는 돼지를 기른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아, 그랬겠네요.
네, 적합하지가 않는 동물이죠.
네.
그런데 이제 이 유목 생활을 하던 유다인들이 이집트에서 이민자로 가서 살면서 그곳 농경 문화를 살아가고 있는 이집트 사람들이 키우던 돼지를 봤을 것이고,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이 그 바빌론 제국에게 망하고 난 다음에 바빌론 제국에 끌려가 가지고 역시 그곳에서 이방인들이 불결한 환경 속에서 돼지를 키워서 먹는 모습을 봤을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돼지가 불결하고 부정한 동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을 겁니다.
네.
이제 예수님 시대에도 갈릴레아 지역 인근에 살았던 이방인들이 주로 돼지를 키웠으리라고 짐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죠. 루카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되찾은 아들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네.
거기에서 그 작은 아들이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졌음을 뜻하기 위해서 돼지를 치게 되었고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로라도 배를 채우기를 바랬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질문하신 그 성경 내용 중에서 예수님께서 마귀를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했다는 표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마귀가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된 배경은 아마 유다인들이 갖고 있는 그 선민의식에서 나온 이방 민족에 대한 배척, 또 부정, 불결의 의미가 돼지라는 동물에 투영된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당시의 시대적 사상, 문화적 사상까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신안석문본당의 강광원 형제님의 궁금증으로 함께 했고요. 우리 형제님 남은 예비신자 교육도 잘 받으셔서 이번 달 말에 있는 세례식도 잘 마치시고 하느님의 자녀로 잘 태어나실 수 있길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바오로 짱짱님도 빵톡으로 오늘도 많은 시간을 함께하겠습니다. 신앙이 성장하길 바라며 듣습니다 하셨어요. 신부님 오늘도 신앙이 성장하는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암동 분당 김계홍 요한 크리소스토모 신부님과 함께했습니다.